이번 영상에서는 꿀조합 팁을 공개합니다. 웨이크메이크 팔레트와 딘토 블러셔를 활용한 메이크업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기대해주세요. 오 위입니다. 카라코사 메이크업 키트 E-3 단돈 오천오백 원으로 당신의 아름다움을 더욱 빛내보세요. 멀티 메이크업을 위한 완벽한 구성으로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 사 위입니다. 릴리글로우 메이크업 스파츌라 핑거 팔레트 하나로 간편하게 멀티 메이크업을 완성해보세요. 이만 오천구백 원으로 퀄리티 있는 메이크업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확인하세요. 삼 위입니다. 딘토 멀티유즈 팔레트 삼 종으로 사랑스러운 메이크업을 완성하세요. 오십 퍼센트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득템 찬스. 뺨과 눈에 생기를 더해주는 멀티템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이 위입니다. 웨이크메이크 소프트 쉬어 멀티 팔레트 공이 레이지 로즈로 은은하게 빛나는 메이크업을 완성해보세요. 오십일 퍼센트 놀라운 할인가로 득템할 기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부드러운 발색과 다채로운 컬러 구성으로 당신의 아름다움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 일 위입니다. 매일 탄탄하게 가꿔주는 매일관리 미키움 멀티밤. 콜라겐 성분으로 주름을 펴주고 탄력을 채워 동안 피부를 완성해보세요. 간편하게 슥슥.